안녕하세요. 2025년 10월 5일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내일이 추석입니다. 오늘은 접신물에도 빠져 죽는 사람, 사람은 접신물에도 빠져 죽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접신물이 뭔지 오늘은 이것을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기분이 대단히 좋은 날입니다. 왜 좋으냐? 어제 포천에서 후두암이라고 진단을 받으신 분이 87세가 되신 분이에요. 제 제자가 그분을 모시고 왔어요. 왔는데 병원에서 후두암이라고 하니까 목소리가 일단 안 나와요. 목소리가 안 나와요. 그리고 87세인데 병원에서 수술하라고 하니까 나 이대로 그냥 살다가 죽을란다 하고 사실은 많이 포기를 하신 분이었는데, 제자가 그러니까 그 사람과 인간관계를 봐서 제 제자 얼굴을 보고 마지못해서 딸이 모시고 왔어요, 같이. 근데 오셨을 때 목소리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진단을 했어요. 암 아니다. 후두암도 딱 수술하면, 암이라고 진단받고 수술하면 1년 이내에 죽습니다. 후두암도 아주 위험한 암 중에 하나예요. 근데 제가 암 절대로 아니다. 그 다음에 일단은 안 죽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후두를 봤더니 오른쪽에 뭐 이렇게 결절이 생겼어요. 까맣게. 그래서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제가 진단을 하고 제가 치료를 시작을 해 볼 테니 암이 아니고 그냥 일반 염증을 치료하는 식으로 치료한다고 하면 내가 동의를 하겠다. 그런데 후두암이라고 하고 수술을 하면 범위를 무지하게 확대를 해서 수술을 하기 때문에 거기다가 또 항암 치료나 방사선 치료 같은 걸 하면은 87세 되신 노인네가 너무 안 좋아지실 것 같으니까 저는 암으로 진단하고 병원에서 수술하는 건 노다. 그러나 일반 염증 치료를 한다고 하면은 오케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제가 어제 뜸으로 치료를 했어요. 근데 이분 병원에서 암이 아닌데 암으로 진단하는 사람은 거의 90% 이상이 간이 안 좋은 분들이에요. 그 암을 오진하고 암을 치료한다고 하면은 항암 치료 같은 거 하면은 간이 박살나 가지고 더 일찍 돌아가시는 경우가 발생됩니다. 참 어제 신기한 일을 또 체험을 했어요. 뜸에서 가장 효과가 크고 영향을 많이 미치는 곳이 여기 백회라는 곳이에요. 백회.
백회에 딱 뜸을 뜨고 간검사를 엘로드로 딱 해봤더니 간이 멀쩡해져 버린 거예요. 처음 경험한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백회에서 치질 치료도 많이 합니다. 그런데 백회에 뜸을 떴더니 간이 좋아진 경우는 제가 10년 동안 임상을 하면서 처음 있었던 일이에요. 이분이 얼굴이 싹 피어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백회 뜸을 뜨고 관계되는 혈자리들의 뜸을 쫙 뜨고, 후두는 치료점이 여기에, 여기 목 속 들어간대, 천돌이라고 하는데, 연세가 많으셔서 사혈을 본격적으로 못하고 살짝 뜸 뜨고 살짝 피만 비칠 정도로 했어요. 그랬더니 어제 치료 끝나고서부터 말씀을 일체 못하시던 분이 말씀을 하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가 기분이 얼마나 좋겠어요. 그 신기해서 오늘 아침에 전화를 해봤어요. 자기가 전화도 못 받았다, 이게 그동안에는 전화도 못 받고 물을 마실 때도 목 넘어갈 때 너무 아프고 밥 먹는 것도 힘들어 했는데 물도 자유스럽게 마실 수 있고 그렇게 되셨다 이게. 그러니 오늘 제가 기분이 안 좋겠어요? 우리 박수 한번. 의사는 이런 기분으로 이런 재미로 의사를 할 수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접신물 얘기 해볼게요. 접신물에 빠져 죽는다라는 것은 사소한 곳에도 사람이 죽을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 우리 교실에 계신 대부분의 분들은 평균 연령이 저하고 같으니까 젊은 애들은요 잘 안 죽어요. 접신물에 잘 빠지지 않아요. 그런데 나이가 먹은 노인들은요 이 접신물에 빠져서 잘 죽을 일이 수도 없이 많아요. 제일 간단한 건 어디예요? 제일 간단한 접신물 빠져 죽는 경우. 낙상, 계단 한번 잘못 짚으면 그냥 가는 수가 많아요. 노인들, 그죠? 등산 가서 한번 넘어지면 가는 수 많아요. 고관절 부러지면 그냥 가는 거예요. 이 경우가 제일 흔한 접신물이에요. 넘어지는 거. 왜 넘어질까요? 넘어지는 거? 다리에 힘이 없어서. 걷는 것을 걷지 못하면 인생 끝나는 거예요. 다리 힘 빠지면 낙상하니까. 넘어지는 게 이게 첫 번째 접신물입니다. 넘어지면 가는 거예요. 안 넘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최소한 넘어지지는 않도록 해야 된다. 왜 오늘 제가 접신물 얘기를 하느냐면 내가 여러분들에게 죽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명절 끝나고 바로 갈 수 있느냐. 추석 끝나고 명절 끝에는 옛날부터 노인들이 많이 돌아가세요. 명절 끝나고 바로 옛날부터 설날은 겨울에서 넘어와서 봄 되니까 많이 돌아가신 줄 아는데 명절 끝나고 돌아가신 분들이 많아요.
역시 명절 끝나면 신문에 나려고 하면은 특별한 일이어야 되는데 너무 많이 죽으니까 신문에도 안 난단 말이에요. 추석에 쇠고기 드시면 바로 갑니다. 나이 노인들은. 제가 쇠고기를 최근에 강조를 많이 하는데, 쇠고기를 딱 먹으면 포화지방이라 먹을 때는 소화효소에 의해서 흡수까지는 돼요. 근데 흡수되자마자 모세혈관을 꽉꽉 막아요. 다 신체 전체적으로 모세혈관을 막는데 어디에서 문제가 생기느냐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가장 취약 부분, 제일 취약 부분에 똑같이 막아도 거기에 병이 극대화를 되는데, 명절 끝나고 이 쇠고기가 접시물인데 명절 끝나고 쇠고기 딱 먹으면 첫 번째 죽는 거, 심장마비는 소리 없이 와요. 어느 누구나 심장마비에 올 가능성이 다 있습니다. 너, 나 할 것 없이 본인이 심장이 좋은지 안 좋은지 몰라요. 어떤 사람이 심장이 안 좋으냐? 계단 오르기 힘든 사람, 또 등산할 때 숨이 잘 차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심장이 안 좋은 사람이고, 이런 것이 없어도 의심이 많은 사람, 그 다음에 결벽증이 있는 사람, 뭐 더러운 꼴을 못 보는, 물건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사람, 서류가 완벽해야 되는 사람, 심장병이 조금 있는 사람이 일을 기가 막히게 잘합니다. 심장병이 없는 사람보다 심장병이 있는 사람은 일을 끝내주게 해요. 왜 그러냐면 완벽해야 되니까. 쇠고기 먹으면 심장병이 있는 사람은 확 와서 바로 갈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한 방에 가는 방법이 중풍에 와서 갈 수가 있어요. 머리가 무거운 사람은 뇌혈관은 모세혈관 중에서 가장 가는 곳인데 잘 막혀요. 그래서 소고기를 먹으면 갑자기 중풍이 올 수가 있습니다. 중풍이나 치매가 걸리는 원인이 같습니다. 또 중풍 또는 치매가 올 수가 있어요. 간이 급격하게 나빠질 수가 있어요. 쇠고기를 먹으면. 이 동네에 이사 와서 저하고 아주 20년간 친하게 지내는 아저씨가 계세요. 힘도 장사하고 그러시는데, 이 아저씨는 평상시에 술을 못 드셨어요. 술을 못 드시는 분들은 선천적으로 간 기능이 떨어져 있는 사람들이에요. 간이 안 좋은 사람들이. 술 못 드시는 분들은 간이 안 좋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 아저씨 태양인이라서 노인네인데도 엄청 많이 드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쇠고기를 절대 드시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제가 담배를 다른 사람이 피지 말라고 해도 피는 것보다 더 심하게 쇠고기를 많이 드셨어요. 결국 돌아가셨어요. 결국 저 몰래 곰탕집에 가서 맨날 점심에 곰탕 먹고, 동네 또 노인들 저 포천으로 놀러 갔는데 일동갈비를 또 그렇게 맛있게 잡섰대. 갔다 와서 입원하셨어요. 결국에는 간 기능이 떨어져서 이것으로 돌아가셨어요. 자, 제가 오늘 명절날 또 한 번 강조를 합니다. 여러분, 살기 싫으면 쇠고기, 염소탕 드세요. 염소탕도 마찬가지예요. 초식동물 고기 다 마찬가지입니다. 소, 염소, 양 전부 우위가 4개씩이에요. 풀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되니까 그것도 안 돼서 되새김질까지 해요. 초식동물 고기는 드시는 것이 아닙니다. 아셨죠? <clears throat> 명절 때 이번에 집에 아이고 이미 쇠고기를 다 사놨는데요. 그러지 마시고 이 쇠고기 버리든지 아니면 또 좋은 방법이 있어요. 쇠고기를 사용하는데 본인이 관계가 제일 안 좋고 제일 미워하는 꼴보기 싫은 사람한테 쇠고기 선물을 하면 사과를 하는 줄 알고 대단히 좋아해요. 그 사람 죽게 만들고 싶으면 쇠고기 선물하세요. 본인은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